4월 14일 라이딩을 시작해봅니다. 눈이 시려워. 아이, 깜빡깜빡 한다니까. 깜빡깜빡합니다. 오, 안정적으로 내려왔어. 날씨가, 아우, 역시 그래도 날씨가 좀 이래줘야지. 너무, oh my god. 오늘 뭐, 아까 전에, 어이구, 이게 파손이 됐습니다. 파손. 이게 그냥 넣으면 안 되고 여기다 넣어야지. 안 그러면 중간에 어디로. 아, 이렇게 장비도 망가지고 없어 못 쓰죠 뭐. 그래도 떨어져 도망가는 줄 알았더니 떨어지지 않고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갑자기 이걸 보니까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UCI 규정이에요. UCI 규정. UCI 규정. UCI 규정에 자전거 UCI 기준에 뭐냐 이거 그런 게 있는데, 그러니까 UCI 인증 제품 자전거로 봤을 때 그게 뭐냐면 이렇게 사고가 났을 때 사고가 났을 때 자전거 부품이 이탈하지 않고 붙어 있어야지만 UCI 인증 기준을 통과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카본 휠이나 그런 것들이, 카본 휠들이 프레임 이런 부품들이, 부속품들이 낙차를 했을 때, 그 사고가 발생했을 때 파손이 되면 파손이 될 수 있죠. 파손이 되는 것까지는 뭐 어쩔 수 없는데, 파손이 된 후에 안정적으로 그 분리가 되지 않고 붙어 있어야지만 UCI 인증을 받을 수 있어요. 우리나라 제품 중에서는 제일 먼저 받았던 UCI 인증을 받았던 제품이 바로 아비아부 휠입니다. 휠. 아비아부 휠이 제일 먼저 인증을 받고, 그 다음에 위아이스 프레임이 인증을 받았죠. 그래서 국내에는 딱 UCI 인증 받은 거는 두 개 브랜드의 두 개 제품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두 개 제품 중에서는 UCI 인증 받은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Made in Korea나 이런 제품들이 해외로 나가서 인증을 받거나 하는 경우가 자전거 용품 같은 건 없죠. 아비아부는 진짜 대박이죠. 최근에 좀 사랑을 받아서 다행이지만 옛날에는 듣보잡이었죠. 듣보잡 브랜드였는데. 자, 여기까지. 오늘도 최고의 하루 되십시오.